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여기는 열정의 트랙 바로 그 현장입니다. 오늘 일반인 참가자의 백 미터 도전에 저희 스튜디오가 발칵 뒤집혔는데요.
권 아나운서님, 이 도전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이 아나운서님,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오늘 이 도전을 감행할 일반인 참가자. 자세한 이력을 들어보니 심상치 않더라고요. 초등학교부터 대학 이 학년까지 사백 미터 허들 선수 출신이라고 합니다.
메달도 금메달 한 개, 은메달 두 개, 동메달 한 개.
오호, 역시 피는 못 속이는군요. 그런데 말입니다. 김 아나운서님, 제가 듣기로는 그 메달들이 개인전이 아니라 천육백 미터 계주 메달이었다면서요. 그리고 스물한 살 이후로는 운동 접고 무려 십구 년 동안 일반인으로 지내셨다고.
팩트체크 정확하십니다. 그래도 한때 트랙을 주름잡던 분 아니겠습니까?
그런데 이분, 출발선에서부터 뭔가 찐 운동인의 아우라보다는 겉멋이 잔뜩 들어 보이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? 왠지 모르게 인상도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만. 큼큼, 네, 그 부분은 시청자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죠. 자, 이제 준비를 마쳤습니다. 관중들의 기대와 약간의 조롱이 섞인 시선 속에서 드디어 출발 신호가 울립니다. 준비 땅. 스타트 좋습니다. 초반에 머리를 숙이고 앞으로 쭉 나아갑니다. 오, 역시 전직 선수, 자세가 살아있네요. 아, 아, 잠깐만요, 김 아나운서님. 저건, 저건 뭔가요?
아, 저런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갑자기 속도가 줄어들더니 멈췄습니다. 햄스트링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
맙소사, 너무 무리했던 걸까요? 준비 운동도 제대로 안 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요. 시청자 여러분, 삼십구 세 이상이신 분들, 학창 시절 생각만 하고 몸 제대로 안 풀면 이렇게 됩니다.
맞습니다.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운동 전에는 꼭 몸을 최대한 많이 풀어주시고 스트레칭 충분히 하셔야 합니다. 괜히 월요일 아침 출근길이 두려워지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
아나운서 일. 네, 그럼 이분의 월요일 아침을 응원하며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운동은 항상 조심하세요.